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하롱쌤 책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초조함과 불안을 없애는 방법이라는 어, 글인데요. 원래 원제는 아니지만 책 내용 자체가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지어봤고요. 어, 김주환 교수님의 내면소통에서 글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어떤 큰 일을 하시거나 시험이 있다거나 아니면 투자를 하실 때 늘 초조함과 불안이 따라다니는데 이 불안과 초조함을 없애거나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힌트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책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편도체를 안정화하고 전전두피질을 활성화하는 훈련을 해야 한다. 편도체가 활성화될 때 나타나는 신체 변화는 알로스테시스의 교란을 불러온다. 뇌의 예측 모델과 몸이 올려보내는 내부 감각 데이터 사이에 불일치가 발생하는 것이다. 감정 조절 능력이 정상인 사람의 뇌는 이러한 불균형에 대해 약간의 불쾌감을 느끼거나 혹은 이러한 내부 감각 신호를 일종의 노이즈로 처리해 무시한다. 그 결과 긴장되는 상황에서도 별다른 감정의 동요 없이 평온하고 침착하게 대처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나고 마음 근력이 강한 상태다. 반면에 감정 조절 능력이 약한 사람의 뇌는 내부 감각이 올려보내는 미미한 불일치의 신호조차 과도하게 불쾌한 감정으로 해석하거나 혹은 통증으로 느끼게 된다. 그래서 대부분 불안장애나 우울증은 늘 신체 증상이라 불리는 다양한 통증이나 신체 기능 장애를 동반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편도체는 어떻게 해야 안정화할 수 있을까? 편도체는 우리가 편도체를 안정화시켜야지라는 의도를 갖고 노력한다고 해서 조절되지 않는다. 내 몸의 일부인데도 내 뜻대로 통제되지 않는다. 우리 몸의 많은 기능은 의도와 관계없이 이미 주어진 프로그램대로 저절로 작동한다. 그러한 자율신경계의 일부가 편도체다. 편도체를 안정화하는 것은, 즉 부정적 정서를 가라앉히는 것은 의식적인 생각이나 결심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니다. 편도체를 포함하는 변연계는 의식 저 밑바닥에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자동 시스템이기 때문이다. 편도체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것은 간접적인 방법뿐이다. 몸의 상태를 편도체가 활성화되었을 때와 반대되는 상태로 만들어서 지금은 긴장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신호를 뇌에 줘야 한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몸 여기저기의 근육이 수축하기 시작한다. 특히 이를 악물 때 사용되는 턱 근육, 안면 근육, 목과 어깨 근육, 복부 등의 긴장이 발생하고 호흡은 불규칙해진다. 한마디로 이를 악물고 어깨를 잔뜩 움츠린 상태로 거칠게 호흡하는 것이 편도체가 활성화된 전형적인 몸의 상태다.
이때 활성화되는 부위들이 주로 뇌신경계와 관련되어 있으며 교감신경계도 활성화돼 호흡이 가빠지고 심장 박동도 불규칙해진다. 우리는 의도를 갖고 직접 편도체를 가라앉힐 수는 없으나 의도적으로 턱이나 어깨 근육의 긴장을 어느 정도 완화할 수는 있다. 안면 근육의 긴장을 풀어서 표정을 부드럽게 할 수도 있다. 심장 박동도 직접적으로 천천히 뛰게 할 수는 없지만 호흡을 통해 간접적으로 심박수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다. 호흡을 길게 천천히 내쉬면 심박수는 느려진다. 이처럼 몸의 긴장을 이완하면 편도체도 그에 따라 어느 정도 안정화된다. 즉, 뇌신경계와 관련된 신체 부위를 의도적으로 이완함으로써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 이것은 우리가 의도적인 방법으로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통로다. 분노나 두려움 같은 감정이 일어나면 심장 박동이 빨라질 뿐만 아니라 매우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한다. 즉, 심박 변이도가 급격히 상승한다. 심장 박동의 변화가 오면 우리 뇌는 두려움을 느낀다. 반대로 두려움을 느껴도 심장 박동의 변화가 온다. 불안감과 심장 박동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하나의 현상이다. 지속적인 불안감이 계속되면서 심장 박동의 변화가 오는 것이 불안장애의 대표적인 증상이다. 불안장애의 증상 중 하나인 공황 발작이 일어나면 가만히 앉아 있어도 마치 전속력으로 달리기를 할 때처럼 심박수가 최고조로 빨라지기도 한다. 공황 발작을 겪는 사람은 대부분 심장에 이상이 생겼다고 확신하게 되며 곧 심장이 멎을지도 모른다는 극도의 공포감에 휩싸이게 된다. 불안장애를 겪는 환자에게 공통으로 처방되는 기본적인 약이 바로 심장을 느리게 살살 뛰게 하는 베타 차단제 계열의 심장약이다. 심박을 통해서 불안감을 잠재우는 것이다. 우리는 심장 박동에도 내 뜻대로 개입할 수가 없다. 스스로 자기 심장을 천천히 뛰게 하거나 규칙적으로 뛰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심장 박동은 자율신경계에서 통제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이다. 내장 운동도 마찬가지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장은 꾸준히 움직이고 있다. 그러나 장 운동에 의도적으로 직접 개입할 수는 없다. 개입은커녕 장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조차 느끼기 힘들다. 장 역시 자율신경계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편도체를 안정화하기 위해서는 자율신경계에 어떻게든 개입을 해야 한다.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계의 지배를 받으면서 동시에 의식적인 개입이 가능한 기능이 딱 하나 있다. 바로 호흡이다.
호흡은 심장박동이나 장운동처럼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잠을 잘 때나 깨었을 때나 저절로 일어나는 자율신경 기능이다. 심장박동처럼 필요에 따라 저절로 빨라지기도 하고 느려지기도 한다. 그러나 심장박동과는 달리 의식적인 개입이 가능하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숨을 잠시 멈출 수도 있고 크게 내쉬거나 들이쉴 수도 있다. 우리 몸의 기능 중에서 완벽하게 자율신경계의 지배를 받으면서 동시에 의도적으로 통제가 가능한 기능은 호흡밖에 없다. 호흡은 우리가 스스로 자율신경계에 관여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호흡은 우리의 마음 저 깊은 곳, 저 무의식의 심연으로 내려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인 셈이다. 지금 한번 숨을 크게 들이쉬었다가 천천히 내쉬어보라. 이 단 한 번의 호흡만으로도 당신은 당신의 감정 상태에 개입할 수 있다. 실제로 단 한 번의 깊은 호흡만으로도 편도체의 변화가 생긴다. 인류의 긴 역사 속에서 마음을 다루는 대부분의 종교나 스포츠 혹은 심신단련에는 호흡이 반드시 들어있다. 천천히 규칙적으로 호흡하면서 턱과 얼굴, 목과 어깨, 복부 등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면서 편도체를 안정시킬 수 있다. 부정적 정서는 이처럼 몸을 통해서 조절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편도체 안정화 훈련은 나의 몸 상태를 알아차리고 몸의 목소리를 듣는 것에서 시작한다. 우리의 의식은 보통 외부의 사물과 사건으로 계속 향하게 마련이다. 그 의식의 방향을 백팔십 도 되돌려서 나의 내면으로 가져오는 것이 내면 소통의 출발인데, 편도체 안정화를 위해서 우선 나의 의식과 의도를 내 몸속으로 되돌리는 것이 중요하다. 내 몸이 나에게 주는 여러 가지 감각을 느끼고 어디가 긴장되고 이완되었는지 알아차리고 동시에 호흡이 내 몸에 가져오는 변화와 느낌들에 계속 집중하는 것이 바로 내 몸과의 내면 소통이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짧은 글이긴 합니다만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 우리의 어떤 긴장감, 불안감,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편도체를 안정화시켜야 되는데, 어, 이 편도체를 안정화시키는 방법 중에 가장 핵심이 호흡이라고 합니다. 자율신경계와 연결되어 있지만 우리가 의도적으로 어, 개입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호흡이다. 이 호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음, 편도체 활성화를 하면 여러분들 초조와 불안감, 공포, 두려움을 조금 조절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에 한번, 그리고 일상생활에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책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